오늘의 묵상 한 장은 출애굽기 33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33장 이 내용은 모세 오경의 가장 중심부에 있다라고도 말씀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죠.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이렇게 숭배함으로 하나님의 큰 진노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그들이 우상 숭배의 그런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크고 그들의 죄악들이 얼마나 큰가 하는 그 내용들을 이제 깨닫게 된 그 상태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33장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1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백성과 함께 올라가라. 지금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을 보면은 지금 하나님의 심정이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 백성이 아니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 그러니까 내 백성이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2절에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일곱 족속 이 내용들을 쫓아내겠다. 그리고 너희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거기에 이르게 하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로지 너희의 관심은 가나안 땅에 있구나. 그러면 너희가 그토록 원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줄게 하는 내용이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자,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는 않겠다. 너희들이 원하는 목적지에 이르기는 하지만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는 않겠다. 왜냐하면 이유는 너희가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진멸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제 함께 우리 주님이 가다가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완악한 백성, 교만한 백성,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할 수밖에 없고, 그러게 되면 진멸하니 이제 너희들의 목적지 내가 약속할게. 그리고 먼저 사자를 앞에 보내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이렇게 살펴본다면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내용, 이 내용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내용, 이 두 개 사이에 먼저 목적이 무엇인가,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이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성공을 원하느냐? 그러면 너희들이 원하는 성공 시켜줄게. 그러나 성공하는 너와 함께는 내가 하지 않겠다. 너희가 이제 그토록 명예를 원하느냐? 원하는 명예 줄게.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 하지는 않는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그토록 원하는 축복, 너희들이 그토록 원하는 선물, 너희가 그토록 원하는 기도 응답 다 들어주지만 너희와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은 본질이 빠진 거예요. 본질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남녀 이렇게 결혼을 하고 있는데, 그래 원하는 좋은 집 거기에다가 모든 걸 다 꾸며줄게. 그러나 나는 그 집에서 안 살아. 이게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 말을 듣고 반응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4절에요. 이 백성이 이 주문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보니까, 그들이 이제 심적으로는 뉘우쳤구나, 회개하고 있구나, 이 사실이 이제 확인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데서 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였음이니라. 지금 우리 주님이 요구하고 있는 내용은 장신구를 제거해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본다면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장신구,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이 장신구라고 하는 이 내용은 우상숭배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이 부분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창세기 35장 1절로 4절, 이제 야곱이 베델 아닌 세겜 지역에 있을 때 가족의 큰 불행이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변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위협을 느끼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원래 하나님께 약속했던 베델을 생각하고 베델로 올라가자. 그랬을 때 야곱이 하는 내용은 뭡니까? 모든 장신구 내용들을 다 나무 아래 묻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만한 그런 심적 상태를 다 갖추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장신구를 없애라. 이제 여러 가지 우상 문화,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는 모든 내용, 모든 죄악들을 다 던져버리라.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할 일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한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즉각 순종합니다. 6절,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자, 이제 즉각적이고 자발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어떤 순종이 있는 그 상태에서 14절 보실까요? 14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쉬게 하리라, 편하게 하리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33장 3절 내용 보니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겠다 라고 하시던 하나님께서 14절에 내가 친히 가겠다. 지금 이렇게 갑자기 이 마음을 선회하는 그런 내용 가운데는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7절부터 11절까지 회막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떠한 모습을 보셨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겠다라고 이런 마음을 돌이키셨는가? 자, 7절 보시죠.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으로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밖 회막으로 나아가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회막이라고 하는 그 내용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사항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겠다는 이 성막이 아직 완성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동, 남, 서, 북 각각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씩 지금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은 진치고 성막을 중심으로 이동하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항상 장막을 치고 있는 그 진 밖을 떠나 그곳의 한 장소를 회막이라 불렀으니까, 이 내용은 성막의 개념하고는 좀 다른 그런 차원의 내용이 되겠죠. 한마디로 본다면은 여기에는 성막 완성 전이기 때문에 바로 임시 기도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만나기 위한 하나의 장소, 이 내용을 우리 모세가 회막이라 지금 이름을 짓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그 진 안에는 우상숭배 죄악으로 가득 찼고 그 진 밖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해주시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그런 자들, 이런 자들이 모두 다 회막에 모세와 함께 나가는 그런 어떤 장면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8절이죠. 모세가 회막으로 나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까지 바라보며, 그래서 모세가 회막으로, 그리고 먼저 앞서 여호와를 앙모하는 그런 자들이 또 따라서, 그리고 그들 바라보면서 또 모든 그런 백성들이 회막에 나갔다라고 하는 그 내용은 단장품을 제의할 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지금 함께 하고자 하는, 그래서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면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려고 백성들이 회막에 지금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런데 감격적인 일이 9절에 이렇게 나타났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우리가 잘 알겠지만 구름 기둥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을 하시니, 하나님 그 장소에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어떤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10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 없는 가나안 땅, 하나님이 없는 성공, 하나님이 없는 여러 가지 축복, 이런 내용은 아무것도 아니다. 진정한 본질, 진정한 목적은 비록 가나안 땅을 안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진정한 축복임을 그들은 깨닫고, 그리고 회개한 대로 행동으로 보여졌고, 이러한 그들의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제 모세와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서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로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는 세 번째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는 내용이 12절, 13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12절 잘 보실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첫 번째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인도하라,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명령은 하셨는데, 아니 모세와 함께 보낼 자, 한마디로 동역자는 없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동역자가 누구였습니까? 아론을 보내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입을 대신할 자 아론. 그런데 아론이 지금 어떤 죄악을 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니까, 위협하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많은 군중들의 말을 따라서 우상 숭배하는데 앞장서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론마저도 사실은 함께하는 그런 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말씀하시고 이제 함께한 자가 한 사람도 없다. 한마디로 본다면 너무 외롭고 힘든 그런 어떤 내용입니다 라고 진솔하게 지금 하나님 앞에 지도자로서 그런 철저한 외로움, 철저한 고독감, 이런 내용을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하고 계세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은 시내산에서 이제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자, 오늘날 이제 뭔가 계약을 최종적으로 완성할 때 도장을 찍어서 확인하고 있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는 주인이 종에게 도장을 맡겨서 주인의 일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하는 그런 일과 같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모세는 특별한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안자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인감도장을 맡길 만한 그런 아주 특별한 관계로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하셨다 하는 그 표현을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지금 이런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전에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과거를 회상하면서 모세가 붙들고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함께할 자가 없습니다. 근데 전에 나에게 이름을 안다, 그리고 은총을 입었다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두 번째 기도하는 내용이 13절에 기록되고 있어요. 13절 내용을 보니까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세요. 그리고 내게 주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나로 하여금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주의 길을 사실은 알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내용을 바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의 길을 가르쳐 주셔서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지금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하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끝까지 지금 모세는 표현하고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아니라 네 백성이라는 용어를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까 모세는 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지 말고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세요. 그래서 주의 백성을 인도하는 일에 함께 할 자를 저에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러한 주의 백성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을 저희에게 깨닫게 하셔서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는 모세의 그 기도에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14절 내가 친히 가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성막 제도에 대한 내용을 우리 하나님께서 자세히 일러주시고 그 성막 제도에 따라서 성막을 제작하게 되어지면은 내가 거기에서 살겠다 하시는 그런 어떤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성막이 큰 의미가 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칫 하나님 없는 성막을 그들의 목적으로 삼는 것은 큰 문제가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막 제도를 주시고 그 성막 제도로 성막을 완성하기 이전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목적지인 가나안보다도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해서 가나안보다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좋습니다 하는 그 마음이 성막이 완성된 그 상황 속에서도 성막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성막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더 좋은 그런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지금 깨우쳐 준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이 목적이 아니고 성막이 임재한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행한다는 사실을 모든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 모든 자들이 알게 되는 그런 내용이 그 뒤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이제 은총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면서 기도 응답, 하나님이 동행하시면서 성공, 하나님이 동행하면서 축복, 하나님이 동행하시면서 나타난 모든 명예, 이런 것들이 존귀한 거지, 하나님이 없는 축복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이런 내용은 의미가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정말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손에 있는 선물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축복 보따리보다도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진정한 축복임을 바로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서 날마다 주님의 임재함 가운데 승리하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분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가나안 땅은 의미가 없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성공은 의미가 없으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축복 또한 의미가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철저하게 회개해서 가나안보다도 더 중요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가장 먼저 모세는 이러한 가나안보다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이 가장 이렇게 은총을 입은 그런 자입니다 라고 이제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회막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구했고, 그런 내용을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자들이 모세와 이제 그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회막에 모였을 뿐만 아니라 이런 자기들의 잘못을 철저하게 깨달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들 회막에 모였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장신구를 제했다. 장신구보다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여기는 그들의 진정 어리는 회개를 우리 주님께서 받으시고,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스라엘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지 않겠다는 말씀을, 그 뜻을 돌이켜 내가 함께 가겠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늘 삶의 현장에 정말로 하나님 없는 출세를 얼마나 갈망하고 하나님 없이도 응답만 있으면 오히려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는 어리석은 우리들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목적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축복임을 바로 깨달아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일이 어떤 것보다도 목적이 되어지고 우선순위가 되어지는 참된 그런 믿음 가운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정한 축복으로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